헤이. 어, 네. 저기요. 밥. 음, 바이. 바이. 오늘은 바지는 소프, 신발은 에어포스, 안에는 스파오, 위는 킬시. 짜잔.
리피네 리피.
제주도 가요. 제주 도착. 따라따라따. 오! 오! 오!
야, 이거 맞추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우와, 이게 제주도에만 판다는 돌짝지기.
네, 우리 장 봤어? 어, 나 서로 먹는 거 아니야?
여러분, 저 팔로팔로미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저도 팔로우만 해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인플루언서가 꿈이거든요.
왜 저래?
술판.
여기 인플루언서 꿈, 꿈나무.
인플루언서가 꿈이에요. 모두 절 팔로우 해주세요.
오늘 밤 주인공은 나야 나 나야 나.
건배 할까? 건배?
어 그래.
건배.
짠하는 것 좀 한번 찍어.
부메랑 부메랑.
부메랑 어떻게 하는 거야? 돌아오는 거야? 어떻게?
맞아.
파도 타기 하는 거야?
잠깐, 잠깐,
돌아오는 거야.
파도 타기 하는 거야? 어떻게 하는 거야?
부메랑 그 엄마 있잖아. 이렇게 영상 같은 거 보면은
응.
내가 이제 또 야구장에서 한번 또 이렇게 맥주를 또 잘 따라.
정상입니다.
Oh my gosh. Oh my gosh. 안녕하세요. 저희 구백육 호랑 구백십삼 호예요.
네, 하시면 돼요.
네, 감사합니다. 요트 타러 왔어요.
추워.
진동으로 해놓으라고 그래가지고.
여기가 어딘가요?
여기는 보트, 요트인가? 요트. 짜잔. 단번에 내면 되지 않아?
우리 안 찍어도 우리는 안 해도 어, 안 해도 된다 그랬어.
다 각자 내야 돼?
누가 꽃이지?
누가 꽃이지?
이거.
나요.
너무 하찮게 작은데?
음. 올해는 잘 이루어지겠지? 이런 거? <laughs> 소원을 빌어봤어요. <laughs> 이런 거? 오씨, 여기 이쁘다. 아, 아.
섭취시를 제외하고는 실내에서 꼭 마스크를 착용해.
진짜 관종의 삶이란.
그니까. 핑크밀크 되게 안 좋은 거라며.
귀여워. 짜잔.
어, 엄마 저거 봐, 산. 귀엽다, 말. 괜찮은데?
어, 잘 어울리는데?
그치?
감귤전인데 그냥? 어, 잘 어울린다. 너 지금 목에 그거 감고 있는 거랑도 잘 어울려.
어, 이, 이거랑
어, 잘 어울려.
굉장히 잘 어울린다. 나 근데 이런 거 사고 싶어. 뭔지 알지?
내가 줄게, 엄마.
어, 어.
엄마 줄게.
뭐가?
우와, 우와, 야, 너 저, 야.
와.
너무 이쁜 모습만 하는 것보다 그런 게 더 좋은 거야.
왜 나 귀여운데?
머리 단정하고.
그게 뭐예요? 지금 가시는 거예요? 아니면 내일 가실 거예요?
응.
지금은 카페에 왔어요. 눈 충혈됐어. 귀엽죠? 이거. 결국 렌즈를 뺐다.
야, 저 언니 저 살짝 빨리 먹어. 먹어. 아니야.
귀엽죠? 동백꽃 거기서 산 거. 제주도.
어. 야, 이것도 놔, 이렇게. 내일 나올 때 가지고 나올게. 응.
감귤맛.
아니.
약간 해가 안 나서 그렇지 기가 막힙니다. 지나간 어제는 잊어버리고 오늘은 신이.
짜잔.
커플 샀어요. 커플이야.
마늘 넣고.
저는 추워요.
그 조선간장 있지. 근데
추워요. 추워요. 저 어제랑 옷 다른 거 입었어요.
아니요, 같은 겁니다.
아니에요.
어제 넘어지셔가지고.
같은 거 아니에요. 지민이 양 아까 추워서 벌벌 떠시던데 어떻게 되신 것인지.
아, 아니요. 안 추워요.
아까 분명 안 추우실 거라고 그러면서 반바지 입으셨는데 어떠신지.
안 추워요. 아니요.
후회, 솔직히 후회되시는지.
아니요, 안 추워요.
아, 손 떠시는 거는 혹시 어떤 것 때문에 떠시는 아니, 아니, 진짜?
아니, 아니, 아니. 전혀.
자, 그럼 다음 이동지로.
알겠습니다.
고고!
하고 숲길 돈 에코랜드 일대로 저희가 돕니다. 네. 자, 나를 쓰신 모자 차에다 벗어놓으시고 가서 승마.
우리 네 명 여기 타.
여기 되게 예쁘다.
치우는 애가 아니고, 저 치우는 게 아니고.
우리나라에서는 일명 제주
바다예요. 바다. 그렇죠.
사실은 있으면 정상하고 찍으면 되는 다 초고추장 먹지. 간장, 간장으로.
나는 나 와사비 없어.
너는? 돼?
여기가 어딘가요, 지민 씨?
여기는 앙뚜아네트라는 카페입니다. 저는 이걸 먹을 거예요.
밖에 바다도 있는데.
총총총.
룸서비스를 시켰습니다. 뭐뭐 시켰냐면은 요게 요게 있더라고요. 그래가지고 랍스터 치즈 세트랑 뭐야 닭발 치즈 철판구이 시켰어요. 짜잔. 두 개가 왔고요. 이러고 있습니다. 아, 이게 닭발 치즈구이, 치즈 철판구이고요. 이게 랍스터의 바나나의 튀김이에요. 짠. 축하경이냐? 네?
그게 아니라 음악도 없는데 춤을 추나.
어.
대단하다.
짜잔. 이것도 있고, 이것도 있고.